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주님께서 자신을 치는 자, 즉 수모를 가해오는 자들 하나하나에게 참지 않으시고 다 심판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이 땅의 인류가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누구나 범죄함으로써 주님을 대적하며 치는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말로, 행동으로 주님을 모욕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해를 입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성도들도 같이 쳐야 할까요? 같은 폭력을 휘둘러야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처럼 인내해야 합니다. 심판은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고 선한 일을 택해야 합니다. 몹쓸 자들은 이 땅에서 즉시 제거돼야 한다고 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거 공산주의자들이 그랬고 극단적 사회혁명주의자들이 그랬습니다. 우리 성도는 그들과 다른 길을 택해야 합니다. 같이 치고받으면 다 같이 멸망한다고 바울 사도는 교훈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디 주님의 인내를 본받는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평화를 심는 평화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